네, 안녕하세요. 아이러브부동산티비의 네, 황소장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예, 추천 매물이 있으면 네, 어디든지 달려가서 이렇게 현장에서 생생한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죠. 네, 오늘은요, 석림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석림동 여고, 네, 여자 고등학교죠. 여고 인근에 지금 나와 있고요. 어, 현재 투룸 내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전해드릴 방은요, 네, 투룸 월세방입니다. 네, 투룸 월세고요. 어, 미리 금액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투룸은요, 보증금 오백에 월 오십만 원입니다. 네, 월 오십에는요, 수도, 유선, 인터넷, 네, 이렇게 관리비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개별 전기하고 도시가스비만 네, 별도로 매달 네, 사용량만큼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네, 가성비 좋게 나온 네, 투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선 음, 장점으로는요, 아주 아주 조용한 주택가입니다. 네, 그래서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한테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 층이 주차장이라서요, 주차가 편안합니다. 네, 그것도 아주 큰 장점이 되겠죠. 네, 그리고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장점은요, 풀옵션도 가능합니다. 현재는요, 어, 에어컨밖에 없는데요, 티비, 세탁기, 냉장고, 네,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아주 좋은 네, 투룸이 되고 황 소장이 추천하는 이유겠죠. 네, 그럼 오늘 투룸, 네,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황 소장이요, 네, 생생하게 네, 설명과 함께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자, 화면 전환했고요. 어, 이쪽이 네, 삼 단 중문 바로 열면요. 네, 삼 단 중문 열면 바로 현관이 나옵니다. 현관. 네, 현관 문을 열면은 바로 네, 정면에 이렇게 넓은 현관장, 네, 신발장이죠. 네, 내부 한번 볼까요? 네, 내부, 네, 이렇게 현관장이 있고요. 보이시죠? 네, 아주 수납 공간이 아주 많습니다. 네, 이쪽에도 있고 옆에도 있습니다. 네, 옆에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네, 좌측에는요, 이렇게 네, 삼 단 중문이죠. 네, 중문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겨울철 난방비 절약도 되고요. 아무래도 외부 소음 차단이 되겠죠. 네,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어, 아주 채광 좋은 거실입니다. 네, 보는 것처럼 네, 햇살이 아주 잘 비추고 있죠. 네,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너무 어, 괜찮은 거실입니다. 네, 거실의 평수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네, 거실의 평수, 네, 중요하죠. 항상 황 소장은 이렇게 평수 어, 측정 기계를 갖고 다니죠. 네, 평수 측정했고요. 황 소장이요, 어, 평수로, 네, 제곱미터를 평수로 환산해서 어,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의 평수, 네, 표기 나왔죠. 자, 그리고 거실 바로 옆에는요, 이렇게 분리 형식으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주방이 넓죠. 네, 그래서 평수가, 전체 평수가 거의 열여덟 평 이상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주방이 넓은 주방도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되겠죠. 혹시 이제 옵션이 추가되면 이쪽에 냉장고가 네, 설치가 됩니다. 네, 싱크대 볼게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아주 아주 넉넉하죠. 네, 그리고 조리기구는 삼 구 제품, 네, 가스쿡탑이고요. 항상 후드 작동 상태, 네, 아, 후드, 네, 보시면 조명도 잘 나오고요. 네, 그리고 자, 볼까요?
네, 후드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소리 들리시나요? 네. 그리고 항상 수압 체크는 기본이죠. 네, 싱크볼 수압 체크. 네, 수압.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좋습니다. 네, 수압 좋고요. 네, 이렇게 어, 싱크대 모습 보셨고요. 싱크대 바로 옆에는요, 발코니, 네, 세탁실이죠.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네, 설치되어 있고요. 만약에 옵션이 추가되면 이곳에 네, 통돌이 세탁기가 옵션으로 추가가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 네, 이제 방을 봐야 되겠죠? 네, 방, 이쪽이 이제 방, 첫 번째 방인데요. 어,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네, 크기가 비슷합니다. 여기하고 바로 또 거실 반대편 쪽에 또 방 있죠? 크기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네, 측정, 네, 측정했고요. 미리. 네, 그래서 평수로 환산해서 어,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방 일, 방 이 모두 크기는 비슷합니다. 네, 평수 측정됐죠? 네, 마지막으로 욕실을 보겠습니다. 나 욕실 왔고요. 네, 욕실이 네, 어, 투룸에 비해서는 네, 작지만 네, 아주 깔끔하고요. 네, 구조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수압 체크도 기본이죠. 네, 그래서 항상 수압 체크, 네, 네, 수압, 네, 보시는 것처럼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변기 물내림 체크. 아, 아주 시원하게 잘 내려가고 있죠? 네, 변기, 네, 물내림 체크. 네, 다 됐습니다. 그리고 뭐 청소 상태는 네, 깨끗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어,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죠? 그래서 창문이 없기 때문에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겠죠? 네, 이렇게 네, 욕실까지 잘 보셨죠? 네, 마무리 인사 드릴게요. 네, 다시 황 소장입니다. 네, 오늘 네, 추천 투룸 월세 잘 보셨나요? 어, 즉시 입주도 가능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옵션이 추가될 경우에는요, 약 한 삼, 사 일 정도 네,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옵션 추가 시는 입주 날짜가 좀 늦어질 수 있으니 네, 그 점은 네, 양호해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선함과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하는 아이러브부동산티비의 황 소장이 되겠습니다. 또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